아브라함이 처음에 아내를 팔아먹죠?
음,
네.
그러면
음,
아브라함이 잘못했죠.
아브라함 잘못.
아브라함이 잘못했죠. 근데 누가 혼나?
파라오가
파라오가.
파라오가 혼나. 이게 말이 돼요?
쉽고 재미있는 성경 공부 천사의 다락방.
공평하신 하나님인데? 예, 이게 말이 안 되죠?
네.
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때는 봐주시는 거지.
음.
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왔어요? 그냥 무서워서 왔어요?
음,
그냥 무서워서 왔어요.
그렇죠. 본토 친척 떠나라고 해서 알지도 못하는 신이 와서 갑자기 그렇게 하니까 무서워서 그냥
예. 예.
음,
음.
떠나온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아브라함이 경험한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보다도 능력 있는 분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죠.
음.
네.
한 번만 팔아먹었어요? 두 번만 <laughs> 팔아먹었어요?
두 번이요.
왜 두 번 팔아먹죠? 이제 두 번 팔아먹었을 때는 혼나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여기서 잠깐 팁을 드리면
예.
애굽은 내륙이에요.
음.
그죠?
네.
물론 바닷가도 포함하지만 내륙이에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이 이동하는 경로 속에 아비멜렉을 만나는데 여기는 해안가예요.
음.
근데 그때 당시에 모든 신관이 범신론이란 말이에요. 그럼 범신론은 뭐냐면 지역신 개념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육지에는 통하는데 어디는 안 통할 것 같은 거예요.
에, 바다는
바다.
바다에는 안 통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또 자기 처세술로 가서 마누라를 또 팔아먹었네.
음,
근데 하나님은 이번에 또 경험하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디도 통하고 어디도 통해?
육지도 통하고 바다도 통한다.
이런 신이 있다 없다.
없다.
그때의 고정관념 속에서는 그런 신은 존재하지 않아요.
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곳에 다 통치가 가능하신 분이라는 개념을 아브라함한테 처음 알려줬고 아브라함도 그런 신이 있다는 걸 처음 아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두 번까지 허용을 해주는 거고 아브라함이 분명히 애굽에서 큰 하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다시 믿음이 없어지는 거는 여기는 통한다 안 통한다?
음. 안 통한다.
안 통한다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이해가 되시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성장이라고 하는 과정을 대입하다 보면 실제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믿음 좋은 사람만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땐 믿음이 되게 없고 교회를 잘 안 나오는데도 이상하게 하나님이 그 친구한테는 좋으시고 뭐 이렇게 하는 걸 봐요.
음,
음.
그럴 때는 그걸 질투해야 돼요? 질투하지 말아야 돼요?
질투하지 말아야죠.
그걸 보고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어린아이구나.
음.
좋을 때다.
음. 아, 그러면서 내가 더 발전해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거죠. 뭐 오늘 얘기 쪽에 뭐 질문이 있나요?
궁금한 거 있으면.
아, 하나님한테 이제 다가가지는 않고 그냥 만약 기도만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가 아까 목사님 말씀 중에 성령 충만이 내가 아직 안 돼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네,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했지만 물론 들어주신 것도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걸 다 들어주시나, 그러니까 아까 전에 목사님이 말씀했던 내가 이만큼 더 가야 하나님도 하나 더 주시고 내가 또 가면은 또 하나를 또 주시고, 예,
우리의 인격적인 성장을 위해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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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라는 거를 또 오늘 저가 또 목사님 말씀 중 내용을 듣고
하나님은 자꾸 그런 걸 요구하시죠.
음,
아, 내가 더 다가가지 않으면은 이 위에 걸 주시지 않는구나. 예. 그걸 이제 좀 깨달았습니다.
크리스찬의 기본적인 삶의 목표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매이면 그 위의 단계로까지 가기가 어려워요.
음, 음,
음,
음,
기본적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내가 그러한 아들, 딸이 되어 드려야겠구나.
음, 그러니까요.
예, 거기까지 올려놓길 원하는구나에 대한 깊은 찬동이 내 안에 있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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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그렇게 되면 또 예수 그리스도하고 십자가를 같이 지게 되기 때문에 고난도 받게 되고 환난도 겪게 되죠.
음, 그렇죠. 되는 거죠.
근데 이길 힘을 어떻게 하신다?
주신다.
주신다.
음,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얘기를 나눌 때, 아우, 하나님, 목사님 나는 그런 건 싫어요.
음,
그럼 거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고난을 이제 주님과 동행하고 함께 고난 당하는 것을 거부한다는 얘기는
음.
음,
그분의 신앙이 어떻다는 거예요?
어리다는 얘기죠.
어리다는 거지.
어리다는,
어리고 현상에 매여 있다.
음,
그렇죠.
근데 그건 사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음,
음,
원하는 바도 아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교회 안에는 고난을 두려워하는 백성들로 꽉 차 있어야 돼요.
음,
음,
교회는 어떤 고난이 와도 세상이 아무리 이걸 넘어뜨리려고 해도 넘어뜨리지 않는 그런 저력은 다 십자가에서 나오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겪고 있지만 그런 저력이 있는 교회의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 그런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있는 성도님들이 교회를 잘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음, 맞습니다.
성경이 이제 원체 이렇게 분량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성경을 한 번, 그러니까 성경 뭐 예를 들어서 성경 1독 뭐 이런 느낌이면 진짜 이게 부대끼지 않습니까? 이게 뭐 1년에 1독 하기도 진짜 빡센데 이게 조금 이게 우리를 향하신, 그러니까 우리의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다 하고 접근을 해서 조금
맞죠.
음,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참 좋게 유익이 있겠네요.
음, 음,
네. 그리고 아까 어린아이의 특징을 얘기했잖아요. 어린아이는 누구한테 관심이 많아요?
아버지 어머니한테 관심 되게 많고 애들이 꼭 아버지 어머니 신발 직직 끌고 다니는 시기가
음,
음,
있잖아요.
음,
여자애들은 또 어머니 화장대 다 망가뜨려 놓고 또 얼굴에다 막 루즈 그려보고
그렇죠.
음.
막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근데 신자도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굴 닮고 싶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리고 누가 누굴 알고 싶어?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음,
그게 성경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음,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성경이 궁금해지지 않는다. 그건 뭐냐면 성장에 대한, 영적인 성장에 대한 욕구가 사실은 영적 본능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진짜 초신자인데 하나님 제대로 만난 사람은 목사를 괴롭혀요.
어,
전화해서 목사님 이건 뭐예요? 이런 현상은 왜 일어나요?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돼요? 저는 교리가 뭔지 모르겠는데 교리가 뭐예요?
음,
교회에서 왜 예배 때 이런 거 왜 해요? 계속 물어봐요. 근데 똑같이 믿었는데 그런 거에 대한 물음이 없는 신자도 있어요.
많이 있죠.
음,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정상적인 영적인 거듭남을 체험했다면 이런 영적인 호기심은 굉장히 정당한 거예요. 근데 이런 영적인 호기심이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게 있어요. 세상에 너무 관심이 많은 거고, 성공에 너무 집착을 하는 거고, 내 인생의 삶의 의미를 이 땅에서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닌
음, 음,
음,
다른 선명한 야망이나 목표가 있으면
음,
음,
이런 영적인 성장기를 그냥 건너뛰어요. 그러면 뭐예요? 영적인 호기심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싶은 욕구가 없기 때문에, 세상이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음,
음,
이런 사람들이 이런 영적인 성장기를 그냥 건너뛰다 보니까 무덤덤한 신자가 되는 경우가 참 많죠.
음,
음,
사실은 영적으로 거듭 태어났을 그때가 되게 중요해요.
네,
음,
그때 자기의 야망을 좀 내려놓을 수 있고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게 지도를 잘 해주시면 그 영적인 호기심이 자꾸 옮아가서 자꾸 하나님을 더 알고 싶으니까 누가 성경을 읽어라 그래서 읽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너무 궁금해서 읽는 거고,
음,
맞아.
음,
왜 태어났는지 알고 싶어서 성경을 읽게 되고, 사람 뭘 해야 되는 건가, 도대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뭔가, 장성한 분량이란 게 뭔가, 뭐 영적으로 뭐 성령 세례를 받던 이게 뭔데, 십자가가 나를 어떻게 구원하는데, 이런 데에 관심을 갖게끔 유도를 잘해서 그 건강한 성장기를 보내게 하는 게 중요하죠.
맞아. 음, 음, 음.
음,
어, 뭐,
이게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부흥의 소식이 있다고요?
지금 뭐 코로나 시기다 보니까
음,
네.
많은 사람 이건 절대 못하죠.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도 1단계에서 뭐 1.5단계, 2단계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 상황에서 그래서 계획은 하고 있고요.
음, 음,
아직 준비 중인데 영상 예배로 한번 그걸 해볼까.
음,
그래서 좀
영상 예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지금 너무 영적으로 침체돼 있잖아요.
맞아.
그래서 한 번쯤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도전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음, 음, 무슨 저 굉장히 갑자기 진짜 생뚱맞는 질문인데 왜 근데 굳이 십자가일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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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십자가가 무슨 뜻이죠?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이렇게 저희의 죄를 해서 이렇게 죽으셨는데 그게 왜
음. 음. 네. 음. 이제 알겠어요. 왜 하필이면 십자가라는 형벌이어야 되느냐?
갑자기 그게 예, 예. 네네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서
그 제가 요즘에 뭐 목사도 영화 볼 수 있잖아요.
네네
음,
바이킹 그 넷플릭스에서 하는 바이킹스라는 드라마를 보니까 바이킹족이 하는 최고의 형벌이 있더라고.
어,
음,
그게 뭐냐면 사람 등을 파서 허파를 꺼내서 꺼내. 그리고 이 피부를 옆으로 펼쳐. 그리고 공중에 매달아 놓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사람을 독수리
어,
굉장히 고통스럽겠죠.
아,
그러니까 십자가가 뭐냐면 그때 당시 로마 군대에서 행했던 가장 극형이야.
아,
그러면 사실은 바이킹이 했던 것보다 십자가가 좀 약해 보이죠. 안 그래요?
그렇죠.
척추를 뒤에서 파가지고 갈비뼈를 다 부러뜨린
예,
음,
상태에서 꺼내서 어깨를 이렇게 건네고 옆에 피부 조직을 옆으로 펴가지고 날개를 만들어서
어,
음.
공중에 매달아 놓는 거야.
네, 그렇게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살아있는 상태에서. 어,
어,
좀 약한 것 같죠.
약한 것 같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십자가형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냐면 이 사람이 손을 이렇게 옆으로 묶어놓고 이렇게 매달리면은 이 갈비뼈가 고정이 되니까 숨을 쉬려면
네.
어,
무릎으로 이렇게 일어나 켜야 돼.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십자가형이 그냥 가만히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그 안에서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거려야 되는 거예요.
음,
어,
음,
사람이 온몸에 진이 빠지고
다 봤어. 음,
예,
그리고 또 출혈이 있죠.
음,
예,
그래서 출혈과 체력적인 고갈과 그런 모든 걸 겪다가 죽는 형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죽까지 숨쉬기 위해서 꼼지락거리다 죽는
음,
어,
거예요. 그러니까 왜 십자가냐? 그때 당시 로마의 모든 형벌 중에서 가장 극형 이 십자가형이에요.
음. 궁금해갖고, 물어보게 됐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괴롭혀야 돼요, 목사님을.
어,
목사님을 괴롭혀야 돼요.
<laughs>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를 하고.
아,
근데 나는 이 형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네,
일단 우리 옛날 사람들이 참 잔인한 것 같아요. 이게
음,
음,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럼 좀 십자가보다 약한 형벌은 뭐야? 좀 좋은 거. 그러니까 로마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들이 받는 형벌. 로마의 시민권이 없으면 십자가형이 극형이에요.
음,
로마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 어떻게 죽일까?
잘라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목 잘라주는 게 좀 더 잔인한 것 같지 않아요?
근데 고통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음,
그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죽기 직전까지 고통스러운 형벌을 더 극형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 옛날에 그래서 그 우리 기독교인 네로나 뭐 이런 뭐 황제들 있잖아요.
네,
가장 잔인한 게 뭐냐면 숨이 끊어질라 그래. 그럼 그 신자를 이 바늘을 위에다 세운 널판지에다 누려서 마지막 숨 쉬는 데까지 고통스럽게 죽으라고 거기다 눕혀.
음, 아,
음,
그러니까 교수형 이런 거는 되게 <laughs> 좋은 거지.
음,
젠틀한.
음,
왜냐면 고통의 시간이 그만큼 뭐 하니까
짧으니까.
짧으니까.
짧으니까. 근데 나는 이게 목 자르고 이런 거는 되게 그게 더 고통스럽게 내 신체 일부가 이렇게 막 떨어져 나가는 고통이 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때 옛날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마지막까지 고통을 줄 수 있는 형벌을 제일 큰 걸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이관순 제가 한거라는 영화를 봤는데 진짜 막 여기 있잖아요.
음. 손톱.
손톱을 다
음,
음, 음, 음,
분지르고 막 예, 저 요만한 조그만 간에 이게 딱 들어가서 딱 쓸 수 있는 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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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
그렇게 하루를 그냥 며칠을 그렇게 딱 밥도 안 먹이고 막 그랬다고 하고 막 보면 참 아, 너무 진짜 끔찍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인간이 제일 잔인한 것 같아.
예.
여러분, 안녕.
안녕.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아멘.